하나를 같아서 캐디야 어떨 때는 와, 저도 아니다. 제가 좋습니다. 그래요, 친구들. 친구들, 돈이 제가 나갔습니다. 헬기도 아니야. 보자. 야! 야!
이거.
아야!
야!
아! 저, 아!
됐어, 아빠?
음.
엄마, 됐어?
일라 일라. 돗자리. 돗자리. 미안해. 아파 아파.
좋아, 앞에도. 아버지요.
아!
엄마도.
네, 지금은 핑킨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세은이와 장난감 친구들의 시간이 아닙니다. 방송을 끊겠습니다.
자, 이것도 찍어.
농담이고요. 오늘은 빼빼로 날.
응. 자, 아빠가 빼빼로 샀어요. 아이고. 자, 효원이,
나도.
세은이, 엄마. 자, 찍어 빨리.
중지할게요.
찍어놔. <laughs> 아니, 찍으라고. <laughs> 증거를 왜 안 찍어?
중지하는 거야.
어? 증거를 남겨야지. 빨리 찍어.
겨우 이따위 거에 증거를.
증거를 남겨 빨리.
야, 빨리 엄마가 이거 팔 이렇게 던지는 거 이거 한번 찍어.
지금은 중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